좋아요와 구독하기. 4일차. 오늘 엔딩 볼 수 있으면 봅시다. 게임 하는 방법을 완전히 알아요. 그리고 제가 지금 사기템을 하나를 먹어놨어. 하나를. 그래서 괜찮을 것 같아 지금. 아, 또 트위치 방제가 안 바뀌네. 잠깐만요. 응, 됐다. 바뀌었다. 갑시다! 던그리드로. 의상실까지 만들었습니다. 아, 여린치님 어서오시고요. 아, 의상실을 만들긴 만들었는데, 저기에서, 무슨 의상이 좋은지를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뭐 아무거나 그냥 입고 한번 가보긴 할게요. 의상실. 판금의 용사. 판금을 두른 든든한 용사. 방어력 플러스 10이 되는 대신 마이너스, 최대 체력 마이너스 10이 되고요. 이거는 근데 뭐 하든 안 하든 별 상관없는 것 같아요. 근데 의상이 뭐 리볼버, 석양의 총잡이 이런 거 안 할 거면 그다지 저런 판금의 용사 저런 건 안 해도 되고, 사실 체력이든 뭐 방어력이든 음식으로 먹어제끼면 되는 거기 때문에. 이런 게 특이하죠. 앨리스, 원시, 일정 반경 안에 적이 있다면 위력이 40 감소합니다. 그러니까 멀리 있는 거, 이제 뭐 원시가 그건가? 멀리 있는 거는 보이는데 가까이 있는 건 안 보이니까 가까이 애들이 들어오면 좀 위력이 줄어든다 뭐 그런 얘기죠. 기본 위력이 이제 20이 늘어나고, 표식, 적을 공격할 시 위력을 10 올려주는 표식을 남깁니다. 최대 80 플러스 초식이 2개 이하인 적에게는 데미지 1이 적용됩니다. 근데 기본 위력이 마이너스 30이 되고 마이너스 20 체력이 되네요. 이거 근데 별로 아니야? 컷만 좋으면 범인룩이 좋다고? 요거요? 범죄자 실루엣? <laughs> 이거 특이해, 독특해. 범행도구. 가지고 있는 아이템 한 개당 위력 플러스 10, 방어력 마이너스 5, 체력 마이너스 5, 마이너스 3을 획득을 합니다. 요거 한번 가보죠. <laughs> 뭐야?
자, 아무튼 이제 5월달에 이제 다음 주 월요일부터 또 게임 방송 열심히 해서 다크소울이랑 던키스트 던전, 아니 던키스트랜다.
어? 아, 그거야. 아.
<laughs> 던키스트 던전은 뭐야?
정신 제대로 못 차려요.
아, 죄송합니다. 던그리드 요거 두 개, 다키스트 아니 다크소울 3, 그 다음에 던그리드 요거 두 개는 엔딩을 보고 태국 여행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두 개 엔딩 못 보면 태국 여행 안 갑니다.
아씨.
못 가요.
아, 나 괜한 말 해가지고, 씨.
던그리드랑 다크소울 3.
전 가도 돼요?
아.
초이님 혼자 가세요.
네.
<clears throat> 일단 오늘 던그리드, 엔딩 볼 수 있으면 봅시다, 여러분들. 일단 던그리드부터 끝내자고. 그래요.
범죄자 실루엣 일단 선택을 하고, 곡괭이의 왕. 아, 나 저런 거를 또 다 따놔가지고, 씨. 매니저가 저걸 땄더라고 또. 에이. 입이 방정이다 그래. 입이 방정이야. <laughs> 야, 방어가 근데 마이너스 5인데? 아이템을 갖고 있으면은 이게 위력이 증가한다라는 거지? 아이템을 갖고 있으면. 아이템 한 개당 위력이 플러스 10이 돼 지금 기본적으로. 그럼 잡템도 갖고 있으면 유리하다라는 얘긴데, 근데 생각해보면 저 같은 경우는 그 전설 아이템 뽑으려고 그냥 부지런히 아이템들을 다 재단에다 갖다 꽂아 넣는 그런 타입이잖아요. 그래서 아이템 저거 범죄자 실루엣 같은 경우는 제가 아이템 많이 안 갖다 꽂아 넣으니까 그냥 일단 판금의 용사로 한번 가볼게요. 일단은 대장장이한테 가가지고 뭐 세핑 아이템 뭐 있나 한번 보고요. 땡겨 비행기 값 아끼려고 게임 엔딩 안 겜. 비행기가 이미 예약이 돼서 지금 한 달도 안 남았는데 그거 환불하면은 한 30%인가 40% 수수료 내야 되거든요. 환불 위약금으로 해야 되거든. 뭔 소리 하는 거야. 안 가면 무조건 <laughs> 손해지. <laughs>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 폭탄검 잠깐만. 폭탄 잠깐만. 데미지 괜찮은데? 나쁘지 않은데? 뭐 아야 팔크스 말고 폭탄검. 뭐 이상한 거 사고 있어. 폭탄검 사고요. 자, 마법의 방패까지 기본적으로 장착이 됐으니까. 아, 이 성배가 아주 물건입니다. 성배가 좋아요. 눈물 메이스 획득했네? 근데 필요 없어, 저거는. 폭탄검 가자. 지금 특성은 신비 20, 그 다음에 방어 5, 인내 5, 그 다음에 그 신속 5, 이렇게 3개 찍어놨어요. 분노 쪽은 전혀 안 찍었고, 지금 일단은 만렙이기 때문에. 가자, 가자, 가자. 아, 지금 이게 내 이틀 만에 하는 거라서 조금 컨트롤 느낌적인 느낌을 좀 찾아야 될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컨트롤이 조금 예전 그 이틀 전에 그 컨트롤 라스가 안 나올 수도 있어, 지금. 오케이! 폭탄검 나쁘지 않거든, 지금. 만피 일단. 좋아요. 좋고. 땡겨 이 게임 낮에 다른 유튜버들 하는 거 보고 해. 다 고인물이니까 그렇지. 오래 했으니까. 나 이거 얼마 하지도 않았어. 10시간도 안 했을걸, 지금. 자, 위력, 최대 체력. 일단 최대 체력이 괜찮아요. 나쁘지 않습니다. 일단. 최대 체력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일단 최대 체력 먼저 먹어주고 하나 더 먹을까요? 회피도 또 괜찮네. 5.6이면. 방어도 6.5면 나쁘지 않은 편이고.
그 다음에 크리티컬 올려줘야죠. 크리티컬 먼저 갑시다. 크리티컬 일단은 31.4%까지 올려줄게요. 이 소르베오의 피가 이 성배, 이제 통칭 성배, 이 아이템이 크리티컬 발동할 때마다 체력을 회복시켜주는 아이템이라서 가장 최우선적으로 크리티컬을 먼저 올려야 돼요. 게임 진행이 쉬워지려면. 그렇더라고. 아, 근데 우주검이 또 그립다. 우주검 진짜 오지게 좋았었는데, 그죠? 폭탄검 데미지가 그리고 꽤 많이 나와. 상당히. 자, 체력 회복. 이제 이런데 그냥 마구잡이로 들어갈게요. 나쁘지 않고요, 전혀. 폭탄검 한번 날려주고. 자, 좋고요. 이제 전혀 두렵지 않아요, 저런데 여러분들. 예전에 땡겨가 아니죠? 그렇지. 점점 고인물 컨트롤 보여주는 땡겨 방송 여러분들 up 버튼 한 번씩, 그 다음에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을 좀 드릴게요. 와우, 샹. 죄송합니다. 아, 지금 채팅창 보다가 몇 대 얻어맞았네. 괜찮아, 근데. 성배 있어가지고 크리 터질 때마다 피가 차거든. 괜찮아요. 오케이. 싫어요, 이거 피한 거. 자, 하다 보면 어차피 다시 만피가 되기 때문에 지금 사기템을 하나 먹어놨어요, 일단. 자, 여기는 막힌 구역. 일단 이쪽으로 돌아가지고 여기서 체력 회복하는 거나 먹어주고 그냥 쭉 내려가면 되겠네요. 이쪽으로 가서 체력 회복하는 거 하나 획득해주고 이제 바로 내려갈게요. 좋구요. 아, 그리고 플스4 프로도 한번 살라고 지금 알아보고 있는데 49만 8천원인가 지금 매물이 있더라고요. 저기 광주 쪽에 하나 회피했다. 좋고. 광주에 매물이 하나 있어. 오케이. 그냥 다 맞아가면서 싸우는데? <laughs> 싫어해 이거? 플스4 프로랑 만약에 그냥 프로랑 그래픽 차이가 그렇게 많이 안 나면 안 사도 될 것 같기도 하고. 폭탄검도 초반엔 데미지 많이 나와 저거. 왼쪽으로 가볼까? 49만 8천원짜리가 저 광주에 하나 있더라고요. 좋아. 오케이. 만피 유지. 폭탄검 빵. 좋구요. 그렇죠. 이것이 바로 던그리드 고인물컨이다. 만피! 만피 유지. 곰탕그리님 반갑습니다. 자, 빠르게 12층으로 다시 가죠. 어? 광기 부적. 오케이! 광기 부적 하나 획득. 하나 구입해놓고요. 위력 오지게 올라갔죠. 지금 위력 20에다가 마이너스. 체력은 좀 깎여나갔는데 괜찮아요. 그 다음에 혹시 모르니까는 부메랑도 추가적으로 좀 구매를 해놔야 되고요. 나중에 쓸 데가 있을지도 몰라요. 부메랑 같은 경우는. 위쪽으로 가서 이쪽 위로 갑시다.
제가 후원은 잘 못하더라도 땡겨님 영상 볼 때 광고는 끝까지 다 보게 돼요. 아이, 고맙습니다. 그 정도만 해주셔도 충분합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이제 땡겨가 뭔가 새로운 영상을 올리고 그러면 이제 그때도 새로운 영상도 꼭 들르셔가지고 이제 댓글도 한 번씩 달아주시고 뭐 그렇게만 해주셔도 꼭 후원 안 해주셔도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들. 많은 응원 부탁드릴게요. 범인룩이라 일단 2층 올라왔어. 체력 81. 위력 올라오니까 일단 데미지도 많이 세졌죠? 오오오. 오오오. 아래 거 먼저 조져야겠다, 이거. 지금 체력 너무 많이 빠졌거든. 이게 아이템 좋은 거 먹었을 때 그때 추억을 회상하면서 너무 마구잡이로 제가 컨트롤하는 느낌이 있는데, 여러분들. <laughs> 지금 저 소르베어 에피 저 성배 먹고 난 다음에 조금 그 시기에 약간 긴장감 없어졌어, 지금. 난이도가 많이 낮아졌어. 그래도 방심하지 말고 계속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오른쪽으로 가야 되나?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마. 오케이. 이거 폭탄검 데미지 꽤 세다. 꽤 나온다. 초반에 괜찮네. 뭐 한 방 나 때렸니? 누가? 이 건방진 놈들 보소. 저 유령을 먼저 빵! 폭탄검 한 방 일단 조져주고요. 안 죽었어? 아, 네, 크리가 또 안 터졌네. 아, 한 대 맞았어. 아, 이라, 이씨. 다음이 벨리알인데, 아, 근데 벨리알은 이젠 뭐 그냥 씹어먹는 애니깐. 아, 보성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횃불? 뭐야, 이거? 아, 뭐야. <laughs> 나 이거, 저 지금 이거 그건 줄 알았어요. 액세서리인 줄 알았어요. 이거 무기네. 공격력 1부터 3 실화냐? 어차피 돈도 없지만. 뭐야? 1부터 3 뭐야? 위력 올라간다 좋아했더니 공격력 1부터 3이네. 실화인가? 오케이. 체력은 54 유지, 유지, 유지. 양호, 양호, 양호. 오케이. 폭탄검 나이스. 초반 절대 지존검이죠. 폭탄검. 다음 층 벨리알 이동. 이쪽은 보조무기는 방패 자리에 끼는 거 아닌가요? 음? 저희 보조무기라고 한손무기라고 돼 있던데? 보조무기가 아니고. 오케이, 됐어요. 체력 일단 68, 거의 만피 됐죠. 다시. 킹불? 저 좋은 거야? 저 모른다고 그냥 막 갖다가 아무거나 그냥 말씀하시는 거 아니에요? 횃불 보조무기라고? 방패 자리에 끼는 거예요? 실화야?
진짜? 그럼 껴야지, 금 껴야지. 그 위력까지 올려준다는 거야? 오우씨, 진짜요? 아, 저 보조무기였어? 못 봤어. 일단 올라가기 전에 횃불 구매해서 갈게요, 그러면. 만피 일단. 만피 유지. 맵 탐방을 끝까지 다 끝내놓고, 그 다음에, 뭐 이것저것 좀 생각을 하자고요, 우리가. 잘못 가겠다. 아! 아, 순식간에 피 빠졌네. 괜찮아, 괜찮아. 뭐 계속 만피네. 이번 판에 체력 회복하는 오브젝트가 많이 나오네, 생각보다. 아, 그럴 필요까지는 없는데. 이렇게까지 안 줘도 되는데, 그죠? 아, 이제 게임이 시시해졌어. 이제 끝이 거의 다 뭐 다가온 것 같아요, 여러분들. 거의 다 끝난 것 같습니다. 오른쪽으로 갈게요. 아, 횃불이 보조무기였구나. 일단 음식. 근데 횃불 살려면 음식을 못 먹는데, 일단 음식, 횃불을 먼저 사긴 해야겠죠, 그래도. 여러분. 제가 만약에 여러분들이었으면 횃불을 먼저 사라고 했을 것 같아, 그래도. 횃불 나 처음 봤거든, 지금. 이거 4일차 하면서 지금까지 처음 봤어, 횃불을. 횃불이란 아이템을. 횃불 일단 3476원. 일단 이거 먼저 살게요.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일단 방패 자리에 끼나 보네. 여기다가. 좋구요. 우와! 위력이 14에다가 10 화상 상태 이상 확률. 거기다가 1 회피. 야, 위력까지 이렇게 올라가? <laughs> 신기한 아이템이네, 이거는. 좀 아이템 좀 팔면은 그리고 뭐, 음식을 먹을 수 있을지도 몰라요. 먹겠는데? 눈물 메이스까지 갖다 팔면? 아, 이거 선물 받은 거였구나. 안 되는구나. 모래주머니 요거 전혀 필요 없고요. 이거 팔아가지고, 룩이 이쁘다. 또 룩 달용으로 또 괜찮네요. 그래서 음식을 하나 먹어줍시다. 크리티컬 별로고요. 야, 최대 체력 오진다. 22 실화야? 나 1층에서 22 본 거 처음인 것 같은데. 아! 아! 이거 먹어야 되는데. 아, 나 이씨, 돈이 없어. 너 얼마 모자른 거야, 이거? 330원 모자르네. 아, 네. 전장훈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아, 그냥 가야겠네. 에바 세바 드록바인데, 이거 말도 안 되는 건데. 저거, 아, 너무, 너무 아깝네요. 아, 부메랑 팔자고? 부메랑을 팔까? 그래, 부메랑 팔자. 자, 320원 정도 더 나오면 돼. 딱딱 맞겠다. 부메랑 팔았습니다. 최대 체력 늘리러 가자. 저 음식 저런 찬스가 잘 안 와. 음식이 이 정도 찬스가 잘 안 온단 말이야. 먹어줄게요. 100일, 일단 100 정도는 최소한 아무리 못해도 저 정도 유지해줘야 돼.
방패 안 팔아져요. 방패는 어차피 안 팔아져. 좋아요. 갑니다. 갈게요, 여러분들. 벨리알 씹어먹는 고인물 컨 보여드리러 갑니다, 저. 아우, 나 발가락. 나 발가락 부딪혔어. 발가락 부딪혔어. 아우, 아파. 한 대 맞았다. 위력 오지게 나온다. 이거 실화입니까? 빵! 안 끝났어? 자, 여러분들. 분명 이거 1일차 때와는 확연하게 다른 땡겨의 컨트롤 여러분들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굉장히 뭐, 컨트롤 너무 잘해서 상당히 재미없으실 수도 있는데. <laughs> 광기의 반지 나이스! 오케이! 위력 92, 2층에 3층 올라왔는데 위력 92 실화야? 이번 판 파밍 괜찮은데 13층 갑니다 오늘. 이제 가시 피하게 됐어요. 그 시청자분들이 저거 가시를 왼쪽으로, 맨 왼쪽으로 이동하면 뭐 피할 수 있대. 나 근데 그게 무슨 말인지 몰랐지. 빵. 무기만 하나 좋은 거 먹으면 진짜 12층까지 쉽게 뚫겠다 이번에. 컨이 고인물이 되어나가지고 내가. 빵. 오케이. 가시죠. 위로. 위쪽으로 가야 되나? 다음 층. 여기 5층. 4층인가? 아, 5층이지. 내려가시죠. 왼쪽으로 먼저 갈까? 왼쪽으로 먼저 가시죠. 컨 차이는 별로 없고 템 차이가 <laughs> 큰 것 같은데. <laughs> 팩폭은 싫어요. 그럼 팩폭은 싫어요. 팩폭은 적당히 해주세요. 아파요. 아, 안 맞았어? 오케이. 좋아요. 다음에 이동합시다. 뭐야, 쉽구만. 이리와. 아, 왜 자꾸 안 맞아, 저거. 에이씨. 짜증나게. 어어어어. 오케이. 안 죽었어? 야, 이 정도 한 방에 죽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하나 처리, 일단. 오케이, 처리. 여기 처음 보는 맵이거든요, 또. 오오오! 오오오! 오! 이놈들 날 죽이려고 이상한 맵에다가, 이거 뭐야, 막 이상한 맵이 새로 나왔는데, 여기? 처음 보는 맵인데, 여기도? 와, 실화야? 그죠? 여기 안 보이던 맵인데. 내가 이런다고 죽을 것 같으냐? 건방진 놈들. 죽지 않아, 이런다고. 저기 아래 애들 어떻게 처리하지? 큰일이네. 와, 나 미치겠네. 아니, 저거를 처리를 하라고? 아, 여기는 일단은 그 가시가 안 올라오는구나. 저 어떡하지? 아, 부메랑 괜히 팔았네. 아씨. Come on, come on, come on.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야, 안 오냐? <laughs> 너 안 오냐?
모르겠다. 그냥 죽이고 갈게요. <laughs> 그냥 죽이고 가겠습니다. 아니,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저기는. 안 맞을래 안 맞을 수도 없고. 안 죽어, 이 정도에. 왜냐면 나한테는 성배가 있기 때문이지. 성배가 뭔지 잘 광기의 쌍검. 아, 근데 이게 양손무기예요. 지금 횃불을 또 못 껴가지고, 일단은 킵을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당장 쓰는 것보다는 킵하고 나중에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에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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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바야. 여기 터지는 거 에바야. 에바야, 에바. 에바, 세바, 드록바. 오케이. 읍세 좋고요. 좋고요. 여기까지 좋았고요. 그죠? 체력은 점점 차는 이상한 현상. 분명 많이 얻어맞았는데, 그죠? 이것이 바로 템빨이다. 가죠. 핫산이어서와. 자, 오른쪽으로 한 칸 가서 아래쪽으로 한 칸 내려가고. 크록이네. 크록이어서 마법의 돋보기. 아, 잠깐만. 부메랑이랑 같이 사놓으면, 야, 이걸 또 쌍으로 파네? 뭐야? Thank you. 이걸 또 쌍으로 팔아? 나야? 잠깐만. 이게 그거구나. 잠깐만. 이거 위력 쪽에다 꽂아놓고요. 나야 thank you지. 와, 거기다 마법방패까지. 이 조합 완벽해요, <laughs> 여러분들. 조합 보셨어요, 지금? 파밍 완벽한데, 현재? 음식까지. 음식 최대 체력. 일단 최대 체력 한번. 크리티컬 회피 5.5면 나쁘지 않아요. 회피도 좀 올려줘야 되고, 방어력, 위력. 위력은 지금 높으니까 일단은 좀 안정성을 더하기 위해서 최대 체력 먼저 올려줄게. 100은 넘겨야 돼, 지금 일단. 자, 회피 메타가 일단은 아니기 때문에 현재 회피 쪽을 별로 안 올렸기 때문에 빵 한번 갈겨주고. 오케이. 아, 한 대 또 맞았니? 아, 점점 빡센 애들만 나온다. 와, 대박인데요? 아니, 절합층이라고 해서 이게 오, 야, 끝나겠다. 오오오. 야, 이게 절합층이라고 해서 얕볼 만한 게 아닌데? 긴장 안 하고 마구잡이로 그냥 달려들었다 그냥 순삭되게 생겼네. 좀 이제 집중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집중해서. 피가 너무 까였다. 아니, 아무리 이거 성배 있어도 그렇지. <laughs> 너무, 너무 까불었는데요. 차분히, 차분하게, 차분하게. 천천히, 천천히. 아, 또 여기 천천히 안 돼, 또. 여기 그 마법사 나온단 말이야. 아씨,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죽였어, 죽였어. 마법사 죽였어, 그래도. 됐어. 부메랑, 부메랑. 부메랑! 그렇지. 부메랑! 오케이! 왜 크리 안 터져, 이거? 체력 8. 체력 회복 하러 갑니다. 하고 갑니다! 그렇지요. 그렇지. 볼루스파 저거 쓰레기에요. 필요 없어요. 체력 회복 하면서 갑니다. 부메랑으로 최대한 아래쪽으로 내려가야겠네. 무슨 끝이 뭐예요. 어차피 금방 만피돼, 이거.
됐고요. 오케이! 피했어. 좋고요. 왜 크기가 안 터지냐 근데. 나 이거 체력 회복해야 되는데. 자, 위쪽으로 올라가지고. 좋고요. 여기 죽였어. 어씨, 죽을 뻔했네. 자, 체력 21. 일단 회복. 양호 양호. 좋아요. 아래 떨어진 거 있나 한번 보고. 없죠? 올라갈게요. 22 일단 체력 올라가지고. 자, 이 맵은 거의 다 돈 거 같으니까는 이제 다음 층으로 가시죠. 지금 그 다음 층이 여기가 몇 층이야? 4층이지? 5층 있지. 5층으로 갑니다. 한 층 더 있어. 여기서 이제 체력 회복 가득하고 그 다음에 넘어가면 돼. 아, 음식 하나 더 먹고 올걸. 방금 전 판에서. 좋아요. 좋구요. 차분하게 차분하게 차분하게. 자, 차분하게. 그렇죠. 요런 느낌으로 꼼수 써가면서 뭐 정정당당하니 뭐 그런 거 전혀 필요 없어요. 자, 최대한 내가 안 얻어맞을 수 있는 거 내가 알고 있었지 이놈아. 연엄 알고 있었지. 오, 화상에도 지금 체력 회복되네. 실화야? 좋은데? 오케이. 좋구요. 오케이. 나, 안 돼! 아씨. 깜짝이야. 한 대 맞았어. 아, 좋아, 좋아, 좋아. 뭘 얍삽해. 게임하는데 얍삽한 게 어딨어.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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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 뻔했어. 오케이. 와사바리! 와사바리! 오케이. 죽였어, 죽였어. 우와. 와사바리! 됐어. 일단 여기까지 정리했어. 아니, 왜 맵이 더 빡세졌지? 이게 고랩 때 저랩 던져놓으면 이게 더 힘들어지나봐. 와, 이거 자체 난이도 조절 장난 아니네. 대박이네, 진짜. 나한테 위해를 끼칠 수 있을 것 같은 애들 먼저 정리해주고. 이쪽 먼저. 아, 이거 피해복이 잘 안 되는데? 큰일 났네. 바닥에 가시 없죠? 바닥에 일단 가시는 없어요. 기본적으로 위력이 좀 높아서 아직까지는 괜찮은데, 일단 아래층으로 가봅시다. 아우씨! 아우씨! 여기 또 뭐야? 깜짝 놀랐잖아. 아우씨, 깜짝이야. 아, 나 저 소새끼들. 너들 와! 너들 와. 좋아요. 뭐 치사하고 그런 게 어딨어, 몬스터한테. 이게 최고지. 안 맞는 게 최고야. 아, 은나구정님 어서오세요. 왼쪽으로 갑시다. 일단 24 체력. 적어도 체력 한 60은 있어야 지금 보스몹 깰 수 있거든요. 이따가 음식점 들르면 체력 회복을 먼저 좀 해야 될지도 모릅니다.
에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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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바다. 에바다! 에바다! 아, 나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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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까불어서 미안해. 아, 됐다, 됐다. 됐다! 어우, 쉣. 29, 체력. 아, 씨. 간다, 간다 합니다, 여러분들. 자, 상점 한번 보고, 톤파, 맹동 미니모. 별로야. 별로야! 갈게. 땡사마 케이스 오늘 도착. 조립해서 월요일 발송할게. 아, 형님, 감사합니다. 성배 얻으신 뒤로 컨이 퇴화하셨네요. <laughs> 이제 진짜 좀 진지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내가 저런 자존심 상하는 말을 듣고 그냥 이대로 갈 수는 없지. 제 진정한 실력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또 조합인가? 엥. 나 한번 해볼까? 볼루스파, 광기의 상검 안 쓸 거 해가지고 요런거 레어하고 고급 유닛만 해서. 내가 이 쓰레기 줄 줄 알았다. 야, 희귀 아이템 두 개에다 고급 아이템 두 개 갖다 맞췄는데 고급 아이템 참마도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이게 말도 안 나오는 맵에서 말도 안 나오는 게임이 자꾸 참마도를 어디다 쓰라고 참마도를 주는 거야. 아, 나 환장하겠네 진짜. 아, 나 여기에서도 또 이렇게 나 이런 취급받는 것도 못 참겠네. 어? 왜 나한테 이런 취급을 하는 거야? 어느 게임을 가든 계속 나한테 쓰레기만 던져주고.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자, 요렇게. 자, 오케이. 터졌고. 자, 여기 두 마리 있죠? 다행히 회피했어요. 피했어요, 그래도. 자, 피해주고요. 좋고요. 좋았다. 아, 나이스. 그렇지. 아! 아씨, 한 대 맞았어. 그래도 체력 회복 추가적으로 해주면서 41까지 다시 올라갑니다. 왜 성배가 사기인지 이 장면에서 드러나는 거죠, 여러분들. 아까 분명히 5였던 체력이 지금 41입니다. 어느새 반피 찾았고요. 땡겨님 초심찾게 성배 포기하신 거 같아. 아, 그거 안 되고요. 예. 저 태국 저기 신혼여행 가야 되거든요. 그거 안 돼요. <laughs> 무슨 소리라는 거야. 이거 포기하면.